사무엘하 15장 24절에서 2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아멘. 다윗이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피난길을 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도망가는 길에서 혹여나 이 사람이 딴 마음을 품고 나를 배신하고 압살롬에게 돌아가면 어쩌나 걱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히려 다윗은 반대로 이방인들을 돌아가라 그렇게 말했죠. 그것은 그가 약해지는 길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않겠다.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다 맡기겠다. 그것이죠. 그랬더니 오히려 이 사람들이 이때와 같이 오로지 다윗에 대한 충성을 고백하고 그가 어디로 가든지 다윗과 함께 있겠다고 고백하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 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왜 환난을 허락하시는가? 그때 하나님을 향한 참 믿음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 되고 교회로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환난이 가득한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 가시는 그 길에 눈물의 골짜기든 험난한 광야길이든 함께 하기를 원하는 믿음이 온전케 되는 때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이때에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는 최후 승리까지 주님 따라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성경 기자가 이 피난의 행렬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우리를 주목시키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볼까요? 읽겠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라 그랬죠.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서 두 번 언급하면서 우리를 주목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고자 할 때 가장 먼저 챙기려고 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여기서 아비아달이 올라와서 이런 말이 있어요. 이 말을 NIV로 보면 아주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 아비아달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쨌거나 하나님 다윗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가 지금 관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이 피신하는 일에 관심을 두고 있는가? 아니면 압살롬에게 관심을 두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떠날까 안 떠날까 거기에 관심을 두고 있는가? 아니면 어떻게 전쟁을 치를까 거기에 관심이 있는가? 아니면 자기 목숨에 관심이 있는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관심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 여러분, 이때 이 유다 광야에서 다윗이 쓴 시가 있는데 그때 다윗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시편 63편 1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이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길 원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길 원하고 주체할 수 없는 마음으로 오로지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감사한 것은 레위인들이, 제사장들이 다윗을 배신하지 않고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지금 몇 명이 따라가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다윗의 마음속에 사로잡는 생각이 하나 있었어요. 무엇인가? 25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아멘. 너무나도 이상한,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그리고 충격적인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처음에는 이 황급히 도망하는 길에서 언약궤를 확보하고 챙겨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기드론 시내가에 세워놓고 온 백성들이 다 빠져나가서 건너가기까지 기다렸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신 마음의 생각이 무엇인가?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것이에요.
이 피난길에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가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돌려보내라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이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돌아왔을 때 그 장면 기억나시죠? 얼마나 기뻐했어요. 그가 춤을 추면서 그의 아내 미갈이 멸시할 정도로, 그렇게 옷이 벗겨질 정도로 기뻐했어요. 그 기뻐한 이유가 있죠. 그가 큰 실패를 겪었기 때문에. 처음에 언약궤를 가지고 오려고 했을 때, 이 표현을 써요. 가지고 오려고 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사람들 중에서 3만 명의 무리를 특별하게 성별해서 그 대단위의 사람들을 앞세워서 그리고 수많은 악기들을 동원하고 울리게 하고 큰 이벤트를 그가 계획해서 그 가운데에서 새 수레 법궤를 싣고 법궤를 들어 들여오려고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나곤의 타작마당까지 왔을 때 하나님이 그 계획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웃사를 치신 것입니다. 그때 다윗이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내가 가지고 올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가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면서 고백을 했죠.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내가 계획한다고, 내가 움켜쥔다고 그 궤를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건 정말 진리입니다. 그걸 알게 돼요. 하나님이 오셔야 되지 내가 조정하거나 이용하거나 작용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이것에 대해서 실패를 했어요. 블레셋과 전쟁 그 이야기, 이 사무엘상에서 아주 중요한 대목이죠. 전쟁에서 졌습니다. 그랬더니 생각해낸 계획이 무엇이에요? 우리가 실로에서 법궤를 가지고 오자.
그 법궤로 하여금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그리고 법궤를 가져온 거예요. 그 전쟁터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무슨 물건 취급하고 괴짝 취급하고, 그 법궤가 전쟁터에 있으면 승리할 줄 알고 구원받을 줄 알고 구원하게 하자 것이에요. 구원이 내 손 안에 있습니까? 그렇게 여긴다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그 전쟁터에서 정확히 3만 명을 죽이십니다. 이때도 3만 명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3만 명을 죽이신 것이에요. 그리고 법궤는 빼앗겨지게 됩니다. 이것이 죄가 하는 일이에요. 죄는 하나님을 이용하도록 만듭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긴 나와요. 예배를 드리긴 드립니다. 근데 그 중심에 자기를 놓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으로 자기를 섬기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그 뜻대로 되지 않으면 마음에 배신감을 느끼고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왜? 자기가 중심에 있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왜 언약궤를 돌려보낼까요? 법궤가 함께 있다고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가 아닌 것을 그가 알게 되었어요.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상한 심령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없고 하나님 앞에 참 제사를 드릴 수가 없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그것을 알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끌어당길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걸 알게 되었어요. 시편 63편 8절 볼까요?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아멘. 나를 붙드시거니와. 여러분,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압살롬하고 전쟁을 벌이고 이제 이스라엘이 지금 두 진영으로 나뉘어지게 될 때 법궤가 있는 것이 명분이에요. 법궤가 최고의 힘입니다. 내가 왕이라고 자랑할 수 있는 그 근거예요. 법궤는 자격입니다. 그것을 돌려보내는 거예요.
내가 그 자격을 취하지 않겠다. 만일 하나님이 여호와 앞에서, 내가 만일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그랬어요. 그것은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에요. 은혜를 입혀주시면 은혜를 받는 것이고, 그것이 아니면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다윗에게는 법궤를 돌려보낼 수 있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거 진짜 믿음이에요. 법궤를 움켜쥐는 믿음이 아니에요. 웃사가 왜 죽었습니까? 법궤를 움켜쥐다가 죽은 것이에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그렇게 실패했다는 것이에요. 이전에 다윗이 그랬습니다. 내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 믿음 안에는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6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아멘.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 주님 뜻대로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그래서 만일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지 않는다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그렇게 그 뜻대로 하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지금 다윗이 갖고 있는 믿음이 뭐냐? 내가 다시 왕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아니에요. 그것을 기뻐하실지 기뻐하지 아니하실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간구, 나의 생각, 나의 뜻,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만을 간절히 바란다는 것이에요. 거기엔 내가 없습니다. 내 생각도 없어요. 내 안위, 내 안전, 내 행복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에요. 내가 지워지죠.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인되잖아요. 언제 이것을 깨닫습니까? 광야길로 향하니라 그랬어요. 그 광야길에서 아무것도 없고 메마르고 황폐한 이 땅에서 진정한 믿음이 만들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를 버리겠어요? 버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일을 누가 하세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항상 나를 중심에 둔다는 것이에요. 모든 일에, 모든 생각에. 그래서 어렵고 그래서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은혜를 받나요? 내가 중심에 있을 때, 그런 중심에 있는 나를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 그때 위로를 받는다 하고 은혜를 받는다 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더 깊은 믿음의 차원으로 성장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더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 나가 부정되고 내가 지워지고 내가 보여지지 않는 그 차원까지 들어가는 것이에요. 내가 문제 해결을 받을 때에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롯이 하나님 되실 때, 지금 다윗의 소원은 자기가 왕궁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왕의 자리로서 복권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세상에 왕의 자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주변 모든 나라를 다 이기는 가장 강력한 그 왕의 자리예요. 다윗이 원하는 것은 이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성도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무엇이 귀할까요? 왕의 자리가 귀할까요? 성도의 자리가 귀할까요? 여러분, 성도라고 하는 이름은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이며 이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이죠. 이 세상 어떤 가치, 어떤 자리, 어떤 명예, 어떤 권세, 어떤 자격, 비교할 수도 없는 그 보배롭고 거룩하며 영광스러운 그 자리가 성도의 자리인 것이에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작지 않습니다. 성도가 구하는 것이 있어요. 성도는 방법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은혜만을 구하는 것이에요. 성도는 문제 해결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권능으로 만족하는 것이에요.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하죠. 만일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그랬어요. 은혜까지도 내가 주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은혜죠. 내 손에 쥐고 쥐락펴락 내가 가졌다고 자랑하거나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그 은혜가 아니에요. 여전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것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달려간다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주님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다 되었다고 생각하고 내 손에 잡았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마음이 썩어집니다. 교만해져요. 왕노릇하게 됩니다. 사울이 그랬죠. 근데 이 광야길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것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말고 할 것이 없어요. 왕궁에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광야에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가 어떠한 환경에 처했든지 나의 본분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로서 오로지 주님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돌아갈 수 있는 것이고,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광야에 있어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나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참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모든 명예, 권세, 자랑, 자격 다 내려놓고 내가 자격 없는 자임을 깨닫고 마음을 낮추어 십자가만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상한 심령 위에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참 성도로 살아가는 놀라운 그 축복을 언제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버릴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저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주님 찾는 그 정도의 믿음이 아니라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존재를 기뻐하고 하나님 존재만을 구하며 십자가의 복음에 만족하고 이미 다 이루신 그 승리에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자격이 없다는 것을 항상 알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한 날 주님께 달려갈 수 있는 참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운 일 속에서 상한 심령을 만들어 주시고 진정한 회개를 이루어 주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이 되기까지 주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내가 쟁취하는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 위로부터 자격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그 참된 은혜를 우리가 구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받을 자격은 없지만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광야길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그 속에서도 찬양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노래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내가 왕궁에 들어가기보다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길 원하는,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하길 원하는 그런 진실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욕심, 자랑, 영광, 명예, 그것들로 나를 치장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수치를 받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고난에 동참할 줄 알며 주님 십자가 바라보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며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십자가에서 보이신 그 사랑과 영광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주님이 계신 그 곳에만 있기를 원하는 충성스러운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이용하거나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기도할 때 내가 지워지고 부정되고 사라지며 하나님만 가득 나타나시는 기도가 되고 하나님만 나타내 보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워질수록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에 사로잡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문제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압살롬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가장 의로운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넉넉히 이기며 기쁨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